야간장으로 전환하는 방법 첫 번째입니다. 신한아이 고수 메인 화면에서 파일을 클릭한 다음 야간장 전환을 클릭합니다. 그러면 야간 선물옵션 시장 전환창이 뜨는데 전환 시 현재 열려있는 모든 화면이 닫히고 새로 로그인이 됩니다. 유의사항에 전환 가능 시간에 대한 안내와 전환하기 전 남아있는 주문에 대한 안내가 설명되어 있으니 꼭 읽어보시기 바랍니다. 우측 하단에 있는 전환 버튼을 누르면 다시 한번 야간장으로 전환할지 확인하는 창이 뜨고 OK 버튼을 누르면 야간장 전환이 완료됩니다. 야간장으로 전환하는 방법 두 번째입니다. 고수 메인 화면 우측 상단에 있는 CME 버튼을 클릭하면 야간 선물옵션 시장 전환창이 뜨게 되며 이후의 순서는 첫 번째 방법과 동일하게 진행하시면 됩니다. 세 번째 방법은 로그인 화면에서 설정하는 것으로 접속에 필요한 정보를 입력 후 설정 버튼 아래에 있는 코스피 야간 체크박스를 클릭한 다음 로그인하시면 야간장으로 접속됩니다. 다른 방법과 마찬가지로 오후 4시 50분부터 오전 5시 20분까지 접속 가능한 점 숙지하시기 바랍니다.